자, 안진마 매치 시작했습니다. 먼저 라데온 한 시입니다. 스타크 선수의 진영이고요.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했습니다. 네, 파파 선수의 진영입니다. 누가 지던 간에 이 두 선수 지잖아요? 놀릴 거거든요. <laughs> 서로, 서로 놀릴 거거든요. 예. <laughs> 서로 놀릴 거거든요. 예. 자, 이거는 선계 예상하고, 오, 오버 늦게 찍었는데? 이거면은? 저는 미네랄 봤을 때 풀 갈 줄 알았는데 긴장했네, 스타크 선수. 오버 늦게 찍었는데? 자, 십이 드론이요? 이러면은 드론 서치 가서 두 대 때려야 되는데 서치 안 가나요? 아, 이거 대각도 아니고 십이 드론이면 드론 서치 나가서 두 대 맞아야 돼요. 서치 나가서. 성계시면 이거 나가서 드론 두 대 맞고 와야 됩니다. 두 대 맞아도 빡센데 이거. 십일 합은 두 대 맞아야 되는데. 자, 드론 한번 뭉쳐야 되겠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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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안, 가면 안 되지. 가면 안 되지. 맞아야지. 두 대 맞아야죠. 이러면 드론 뭉쳐야 된다고요. 십이 한, 십이 합을 하면 보람이 없어요. 두 대 맞아야 돼. 때려야 돼. 때려야 돼요. 때려야 돼. 때려야 돼. 한 대. 한 대만 더. 한 대만 더 맞아야 돼. 아니, 도망갈 게 아니라 한 대 더 맞아야지. 이러면 드론 뭉쳐야 돼요. 이러면. 이러면은 드론 뭉쳐야 되거든요, 지금? 완성은 됐는데. 자, 풀가스 여기도 구칠삼 할 것 같은 느낌은 저만 들어요? 아, 아예 그냥 밖에 있네. 어, 멈췄다. 이거 실수. 파파 선수 실수?
어, 실수인데요. 같이 묶어놔서 안 오는 것 같은데? 어, 실수? 아, 파파 선수도 긴장했는데? 얘 버려졌는데요? 이거 분명히 같이 묶어놔서 안 온 거야. 봤어, 이제. 이제 봤어. 아, 실수인데요, 이거? 와. 레어인가요? 레어예요? 어? 발업 찍었는데? 끝내겠다는 건데? 근데 투질이 있어서 삼질 뜨면 어? 나빠 보이진 않는데 하나로 캡니다. 이건 링으로 잠그겠다라는 거예요? 링으로 잠그겠다는 거예요, 이거는? 어, <laughs> 게이트를 때려. 본인 게이트 때리면 어떡해요? 파파 선수. 아, 이거 졌는데요? 자, 캐논 완성. 캐논 완성. 풀리고 들어가나요? 생각이. 와, 네 마리나 들어갔네, 네 마리나. 아, 링이 안 왔네. 코어 없지, 없네요. 이제 완성되려고 하고 있네. 이걸로 저거 끝내야 돼요. 와, 이러면서 된? 가스가 돼? 두 마리 캐야지. 이럴 거면. 가스가 돼요? 두 마리 캐야지, 이러면. 들어가야 돼. 지금이야. 들어가야 돼요. 어어, 어어? 링 다 땡겨야지, 땡겨야지. 아, 이거 랠리 다 안 찍어 놓으셨네. 아, 끝났는데요? 본진에 캐논 하나 더 있어야 돼. 캐논 한 개 뚫려요. 하나 더 지어야 돼, 캐논. 히드라거든요, 이거 다음 타가. 아, 지지치네요. 아, 이러면서 저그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